우리는 살아가며 많은 감정들을 느끼게 되어 기쁨, 성취감, 만족, 우정, 사랑, 그리고 우울, 좌절, 자책 등등. 기쁘고 즐거운 순간들은 두꺼운 앨범 속에 자리하고 있는 빛바랜 사진처럼 가끔씩 떠올라 희미하게 느껴지는 반면 왜 안 좋은 것들은 무엇 하나 쉽게 사라지지 않는 걸까요? 그래도 어떻게든 떨쳐내보려고 애써 아무 일 아닌 것처럼 여기려 해도 물에 뜬 기름처럼 끈질기게 쫓아오곤 해요. 이 힘든 감정들을 하나씩 막아내다 보면 금방 지치기 일쑤고요. 그럴 때마다 의문이 들어요. 대인배가 되어보려고 해도 혼자 있게 되는 순간 이 옹졸한 생각들이 몰려와 나를 괴롭힐 때 내가 이 현실에서 눈을 돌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 외면하고 도피하지 않고도 버틸 수 있을까? 하는 의문들이요.
나는 그래, 나는 나는 그래, 나는 고요한 밤하늘에 적막한 내 방 안에 한없이 무너지네. 아침에 눈을 뜨면 뭐가 달라질까? 밤잠을 설치다가 문득 생각이 나. 이토록 약한 내가 무슨 쓸모일까? 답을 찾지 못한 날. 나는 그래, 나는 나는 그래. 나는 고요한 밤하늘에 적막한 내 방 안에 한없이 무너지네. 한 번은 이러다간 안 될 것 같아서 고개를 들었다가 다시 내 발끝만 이토록 모자란 난 어떤 쓸모일까. 답을 찾지 못한 날.
십일월 십육일 금요일 푸름 라디오 시작했습니다. 아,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가장 내 맘대로 안 되는 게 역설적이게도 내 마음인 것 같아요. 맘 같아선 좋은 생각만 하고 행복하게 살고만 싶은데 안 좋은 것들은 쉽게 사라지질 않잖아요? 자꾸만 미련이 남고 그날 그 말, 그 선택 하나가 후회가 되잖아요. 그 미련과 후회, 자책들이 쌓이고 쌓이는데 음, 나에게 해롭다는 걸 알면서도 쉽게 떨쳐내질 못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이럴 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뭐 완벽한 답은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해결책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연 함께 만나볼까요? 저는 제가 늘 행복하게 살아왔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한순간 너무 큰 불행이 닥쳐오니까 정말 힘들었어요. 갑자기 행복했던 일들이 하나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마치 없었던 일들처럼. 이제껏 상쇄해왔던 작은 절망, 좌절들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듯이 매번 갑자기 우울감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우울해야 할 일인가? 라고 내가 나를 몰아세우며 애써 좋은 생각만 하려고 다시 괜찮아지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럴수록 극복은커녕 더 나빠지더라고요. 그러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누군가 보면 스스럼없이 별것 아닌 불행이라고 했을 일들이라도 분명 나는 힘들었고 그 누구도 증명해주지 않을 시간이지만 나에게만은 언제나 진실이었으니까 내가 인정해주지 않으면 누가 인정해주고 위로해주겠어요. 결국 인정하고 기다리다 보니까 내가 나를 사랑해서 어떻게든 대책을 만들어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떤 힘든 일이 닥쳐왔을 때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너무 몰아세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사연 만나고 왔습니다. 음, 생각해보면 저도 최근에야 이 결론에 도달한 것 같아요. 아직 제 수준에서는 이게 최선인 것 같더라고요. 기다려주는 거, 음, 인생은 기니까요. 좀 천천히 간다고 해서 뭐라 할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내가 이렇게 힘든 일을 겪은 건 또 처음이니까 이번 힘든 일은 처음 겪어보는 아픔이니까 나에게 시간을 좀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개인적으로 이 시간이 약이라는 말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지금 이 시기가 연말이 다가오기도 하고 본인이 이루고자 목표했던 것들을 마무리, 완성시켜 나가는 시기이기도 하잖아요. 그러면서 본인을 몰아세우고 자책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을 텐데 다들 조금은 여유를 가지는 건 어떨까요? 사실 이건 저 자신한테도 하는 말인 것 같긴 한데 전 그래서 월요일이 풀로 공강이라 그 날을 좀 빌려서 하루 저에게 자유를 주고자 합니다. 뭐 여러분 아직 대학생이 아니신 분들도 있을 거고 하루 통째로 공강인 분도 없을 수도 있겠죠? 그런 분들은 또 자기만의 쉬는 시간을 만들어 나가면 되는 거니까요. 뭔가 저처럼 하루 정도는 자신에게 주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끝곡 들려드리며 어, 푸름 라디오는 이만 인사드릴 텐데요. 지금까지 푸른 꿈을 그리고 푸른 청춘을 즐기는 여기는 푸름이었습니다. 이번 주도 정말 수고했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지는 햇살에 마음을 맡기고 나는 너의 일을 떠올리며 수많은 생각에 슬퍼진다. 우리는 단지 내일의 일도 지금은 알 수가 없으니까 그저 너의 등을 감싸 안으며 다 잘 될 거라고 말할 수밖에. 더 해줄 수 있는 일이 있을 것만 같아 초조해져. 무거운 너의 어깨와 기나긴 하루하루가 안타까워. 내일은 정말 좋은 일이 너에게 생기면 좋겠어. 너에겐 자격이 있으니까 이제 짐을 벗고 행복해지길 나는 간절하게 소원해본다. 이 세상은 너와 나에게도 잔인하고 두려운 곳이니까 언제라도 여기로 돌아와 집이 있잖아. 내가 있잖아. 내일은 정말 좋은 일이 우리를 기다려주기를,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기를 가장 간절하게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기를 난 기도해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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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